안녕하세요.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. 오늘은 계상 올리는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신개념 실매 벌통을 이용해서 계상 올리는 작업을 할 거고요. 그리고 계상 올리는 방법은 역계상 방법으로 하겠습니다. 역계상은 기존의 여왕벌하고 산란하던 그런 모든 이 벌장을 이 층으로 올리게 되고, 또 일 층에는 먹이장과 또 공소비라던가 또 소초광 이런 것들을 넣게 돼서 이 이 층에 일 층에서 산란하던 그 환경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어 일 층에 이제 일 층에 산란을 다 하게 되면 일 층으로 내려가게끔 하는 그런 시스템이고요. 지금 이 칠매상 같은 경우에는 신개념 벌통은 요 하단이 굉장히 좀 넓거든요. 그래서 분봉열 방지에도 도움이 되고, 그리고 꿀을 다수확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개념 벌통은 이 계상 이 층이 그대로 일 층에 올라가져 있고, 요 이 아래쪽에 보면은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일반 벌통보다. 그래서 이 벌통 안에 벌들을 다 집어넣을 겁니다. 그런데 여기 있는 벌을 이쪽에다 옮길 거니까 먼저 요 벌, 여기다 옮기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봉판, 여왕벌 이런 것들을 다 이 층에다 올려놓고, 그리고 나머지 벌통을, 나머지 벌들을 또 이 일 층에다가 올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벌들이 굉장히 좀 싸납습니다. 여기 있는 벌을 옮겨 볼 건데요. 여기는 지금 한 칠 매 정도, 팔 매 정도 들어가져 있는 것 같아요. 이 벌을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칠 매 일 가리로 해놨는데요. 요거는 먹이장이기 때문에 먹이가 좀 있죠. 여기는 이제 일 층으로 내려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번데기, 네, 요것도 먹이네요. 네, 먹이고, 아, 여기 또 다 태어나죠. 태어나고 지금 꿀이 한창 들어오잖아요. 그래서 꿀을 채우고 있는 중입니다. 그대로 올리고요. 그 다음에 네, 또 요 봉판도 그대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런데 지금 자연황대를 이렇게 달았네요. 그죠? 자연황대를 달아서 지금 분봉열이 발생했습니다. 여기에도 자연황대를 달았고, 요거는 별도로 분봉을 시켜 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바깥에다 꺼내 놨다가 얘는 별도로 편성을 해서 분봉을 시켜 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여기도 또 왕대가 이렇게 또 있네요. 어이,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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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대가 엄청 많이 달았습니다. 네. 아, 그 다음에 또 얘는 꿀장이죠. 꿀장은 그대로 일 층에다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, 요것도 봉판이죠. 봉판은 그대로 이 층으로 올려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, 여기도 꿀 채워놨네요. 꿀. 네, 꿀 채워놨으니까 그대로 밑, 밑에다 이렇게 놔두고요. 그리고 요것도 번데기장이죠. 근데 지금 여왕벌은 못 찾았어요. 그렇지만 지금 산란이 가고 있는 거로 봐서는 여왕벌이 있을 거니까 그대로 이 층에다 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 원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에다가 다섯 개였었는데 지금 <laughs> 그 자연왕대를 다른 것이 있기 때문에 자연왕대는 나중에 또 분봉을 할 거죠. 그러면은 여기에 사실은 <laughs> 계상 올릴 벌이 솔직히 안 되죠. 그죠? 예, 그래서 다른 봉군에서 이 번데기장을 여기다 추가로 한 세 장 정도를 더 넣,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요 벌들은 살짝 이쪽으로 좀 옮겨 놓고요. 그리고 단상을 이렇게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이장이죠. 예, 먹이장 놓고요. 음, 두 번째 먹이장. 예. 그리고 요것도 먹이장이네요. 예. 그 다음에 네 번째 장은 어, 숫벌집을 유도해서 친환경으로 진드기 방제를 하기 위해서 이 소초강의 하단을 조금 따놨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놓게 되면 네 번째 정도에 넣어놓게 되면 여기에 숫벌집을 지어서 요것을 제거해 주게 되면은 친환경으로 숫벌집을 어 이제 그 응애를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는 거죠. 그리고 나머지는 이미 먹이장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공소비를 넣어주려고 했는데 소초강을 두 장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아래쪽에는 총 여섯 장이 된 거죠. 예, 여섯 장이 됐고, 그리고 위쪽에는 위쪽에는 하나, 둘, 세 개인데 다섯 개인데 두 개는 <laughs> 자연왕대가 있으니까 분봉을 시켜주고요. 그리고 다른 곳에서 다른 봉판에서 또 이제 그 봉판을 한 두 장, 세 장 정도에서 여섯 매, 육, 육으로 한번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이렇게 위치시켜 놔 보도록 하고요.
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막음을 해야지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꿀이 들어오기 어, 시작하기 전에 한 사월 말이나 오월 초쯤에 격왕판을 칠 건데, 격왕판을 치면서 여왕벌을 찾아서 여왕벌은 일 층에다가 가두게 되고, 이 층에서는 이제 번데기에서 우리 꿀벌들이 다 태어나고 그 다음에 또 거기에 이제 계속 꿀을 채워나게 되겠죠. 자, 지금 보시면은 요게 일반적인 벌통이잖아요. 일반적인 벌통인데 일 층, 이 층이 여기, 여기만큼이거든요. 그런데 여기보다 거의 뭐 손 이만큼 정도 더 높게 올라오죠. 그렇기 때문에 요 하단 아래쪽이 벌을 받을 수 있는 양이 굉장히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더 분봉열도 방지를 하고 꿀을 다수확할 수 있다고 하니까 어, 한번 일반 벌통하고 요 신개념 칠매상 벌통하고 과연 어떤 것이 꿀이 더 많이 들어오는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벌의 상태에 따라서도 당연히, 네, 벌통의 상태가 아니고 벌의 상태에 따라서도 꿀 들어오는 게 당연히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지금 삼 층, 사 층 올렸잖아요. 여기서도 삼 층, 사 층 계속 올려가지고 아, 숙성꿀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벌통은 일반 벌통으로 또 이제 그 이 층, 삼 층 올려보도록 하고요. 여기는 이제 신개념 벌통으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요거 조치해야 돼요. 조치. <laughs> 자연황대 있는 거 조치해야 되고, 그리고 또 다음번에 여기 지금 다섯 개잖아요. 여섯 개 꽉 채워진 모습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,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요즘에 날씨가 많이 이상하다 보니까 벌들이 굉장히 조금 사납네요. 그래서 계속 이렇게 달려들고 하는데, 아, 우리 꿀벌들이 조금 더 평화로운 세상에서 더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 그리고 커뮤니티 회원 가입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. 아래쪽에 보면은 가입이라고 있죠. 가입, 가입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